나포마을에도 가을이 찾아왔어요. 봄에는 쑥을, 가을에는 밤을, 계절마다 자연이 주는 선물을 받아요. 도시를 떠나 이곳에 정착한 귀촌인들이 함께 모여서 송편에 넣을 고소한 밤을 따는 중이에요. 자연이 주는 선물 같죠? 길가에서 만난 작은 계곡물 소리도 정겹게 들리는 날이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송편을 만들 시간. 다들 앞치마를 두르고 준비 완료. 저희의 소소한 일상을 영상으로도 남겨봅니다. 야들야들한 쑥 반죽에 달콤한 소를 채워 넣고 예쁜 모양으로 빚어줘요. 서툴지만 괜찮아요. 함께 만드는 즐거움이 더 크니까요. 저마다의 개성이 담긴 송편들이 하나씩 완성되고 있어요. 송편 예쁘게 빚는 꿀팁도 서로 공유하고요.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우리들의 송편 만들기 현장. 찜기 위에 소리풀 깔고 정성껏 빚은 송편을 올려줘요. 김이 모락모락 맛있게 익어가길 기다리는 두근거리는 순간 드디어 완성된 가을 한 접시. 직접 만들어 더 맛있고 특별한 우리들의 송편. 여러분도 행복한 가을날 보내세요.
저희 쑥이 되게 조회수가 진짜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구백 회를 모아주셨대요.
다음 컨텐츠는 뭐 하실 건지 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아니 나는 이렇게 쑥 한 거 보니까 먹는 거 <laughs> 먹는 거 하는 것도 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
봄은 쑥, 가을은 추석엔 뭐?
추석.
쑥으로 만든 떡.
어, 좋아.
아, 송편 하자고?
좋아, 송편하자. 지금 밤 많이 널렸던데?
송편. 밤 마트 가서 사는 거 아니고 우리는 여기 산에, 응, 산에 밤이랑 음.
따자. 어.
있으니까 밤송편.
지금 애들이 나 가져가요 하고 막 열었더라. 우리 가서 딱 밤 따자.
그 리틀 포레스트처럼 가가지고 밤 주워오고.
좋아요, 좋아.
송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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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쑥, 밤, 송편.
쑥, 밤, 송편. 좋아, 좋아.
두 가지로
좋아하는 사람 있으니까.
합시다.
그래.
깨를 간 거예요, 이거?
응.
깨, 설탕.
아, 이거 누가?
어머니. 만들 때.
제가 놓고.
깨 갈은 거요?
아, 이거 깨는 달아요. 그래서 설탕 넣었어요.
응. 아, 깨는 어디서 났어?
네, 설탕 넣고. 동네에서 줬지.
아, 그럼 농사진 거네? 우와, 엄마.
맞아요. 얘는 밤이에요.
아, 이거 우리 우리 저번에 주워온 거? 아, 통, 이거 통으로 넣어요?
야, 넣고 싶은 대로 넣으세요. 예, 그럼요.
음.
얘는 쑥이지.
음, 쑥?
어.
저기, 거기 뭐야, 이거 뭐지, 반죽?
어, 쑥반죽.
음.
이거는 전번에 우리가 봄에
네.
다 땄잖여.
쑥 뜯어놓은 거 그거 얼렸다.
자,
봄에 이어서 우리 가을까지 이 봄에 만든 쑥으로
네. 네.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맞아.
봄에 봄에 그 만들었어.
그거 그거 냉장고에 다 넣어놨어.
색깔이 너무. 아.
그때 우리 아버지가 응, 너무 맛있다고.
어, 우리는 쑥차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우리 맛있게만 만들어 볼까요?
<laughs>
네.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이제 시범을 보여줘봐요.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눌러볼 쳐. 이렇게
그 그건 경상도식이고 요게 요게 전라도.
이렇게 눌러볼 쳐.
네, 저는 서울.
자, 오죠.
이게 지역 따라 다 틀리냐 아니냐?
아, 나,
경상도,
여긴 만두요.
아, 만두요.
<laughs>
네, 밤을 넣은 만.
전라도, 서울.
군산 거 갖다 놔 빨리.
가야.
군산.
군산댁 빨리 갖다
이게 이거
<laughs> 군산이야 이거.
놔셔.
네.
군산댁에 송편 만들기.
만두요.
아니요, 꽃이요, 꽃.
입술 모양을 닮은 서울식 송편입니다. 밤을 넣어서 아주 통통해요.
음. 솔리, 어, 솔리, 솔리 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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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솔잎에는 그 향균 효과가 있어가지고 오래 보관할 수 있게 옛날 어른들은 그걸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깨를 넣었어요. 너무 조금 넣나?
크다.
어, 조금 넣나?
많이 넣는데?
음, 이것도 밤으로.